기후변화의 인위적인 요인 중에 도시개발에 따른 자연환경 훼손이 있다라고 어, 소개를 했습니다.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하면 집이 필요하죠. 집만 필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일용할 수 있는 의식주에 관계되는 공장도 더 필요할 겁니다. 식량 생산을 하기 위해서 농장이나 농토도 더 많이 필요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산림, 나무들을 베어내고 나무는 나무대로 이용하고 그 땅을 우리들이 사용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처음에 사람들이 나무를 잘라내고 이용하고 점점 개발하기 시작하고 휴양지도 만들다 보니까 그곳에 살던 동식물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점점 더 깊으로, 깊은 숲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그곳에 살던 동식물들, 식물들은 이동이 빠르지 않습니다. 아주 천천히 이동하다 보니까 없어지는 것들도 있, 있고요. 멸종되는 것들이 있는데 동물들은 이동이 가능하니까 점점 더 깊은 숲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죠? 그런데 사람들은 계속 늘어나고 사람들의 필요는 점점 증가하니까 나무는 계속 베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소 발생을 하는 것, 그거 외에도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제 알게 된 것입니다. 깊이, 더 깊이 가던 동물들, 야생생물들은 더 이상 갈 곳이 없는 곳에 이르러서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과의 사이가, 사람들과의 거리가 가까워지는 겁니다. 자, 야생에 있던 늑대가 개가 됐다는 얘기 우리 어린 시절에 들은 적이 있어요. 멧돼지들이 우리 어, 삶에, 사람들의 삶에 가까워졌고요. 이렇게 소나 개나 닭이나 말, 이런 것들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야생생물과 동물들과 사람의 거리가 점점 가까워지는 시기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우리와 멀리 있던 동물들이 가까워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서요, 그들이 가지고 있던 박테리아, 바이러스, 그 외의 모든 것들이 사람들과 가까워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제 알게 된 겁니다.
어느 순간 박쥐에게서 있던 바이러스가 낙타에게도 왔고요. 어, 여러 가지 동물들의 과정을 통해서 이제는 우리가 키우는 애완동물에게까지 왔다라는 최근의 발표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요, 그들에게 살고 있던 바이러스는 어떻게 인간에게 옮겨지는 걸까요? 그 바이러스가 박쥐에게서 인간으로 바로 옮겨졌을까요? 원래 박쥐는 아주 깊은 동굴의 천장에 따닥따닥 붙어서 사는 생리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박쥐는 누군가에게 옮겨졌을 겁니다. 어떤 생물에게 옮겨졌을 거예요? 천산갑이라고도 하고 어, 낙타라고도 하고 여러 가지 예, 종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사람과 점점 가까워지면서 박테리아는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나요? 왜 사람들에게 온 박테리아가 이렇게 엄청난 영향력을 주는 걸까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앞으로 어, 점점 더 가까이 여러 번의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바이러스는 생물일까요? 무생물일까요? 어, 이집트의 피라미드에서 꽃가루가 있었고요. 그 꽃가루에서 바이러스를 채취했습니다. 이 과학자는 이게 무엇일까 굉장히 궁금했어요. 단백질이었는데요. 무생물 상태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무생물 상태인 바이러스를 살아있는 세포에 넣었더니 갑자기 증식을 하는 겁니다. 이거 뭐지? 우리는 생물, 동물, 식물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요. 이 박테리아는 호흡이나 물질순환이나 생식을 하지 않아도 무생물로 살아남을 수 있는데 이것이 살아있는 세포에 연결이 되면 순식간에 증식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자연적인 현상에도 있고 인위적으로도 가능하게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과학자는 그때부터 어, 바이러스는 생물이기도 하고 무생물이기도 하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기도 했고요. 인접한 여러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문제는요, 이렇게 생물에게 옮겨질 때마다 이 바이러스는 그 생물에게 적응하기 위해서 돌연변이를 할 수밖에 없지요. 그러지 않으면 죽습니다. 그러니까 그 생체에 바이러스로 살기 위해서 어떤 변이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거기서 지면 죽는 거고요. 바이러스가 죽는 거고요. 살아남으면 그대로 어, 증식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본다면 지금 음, 문제가 되고 있는 우리 인간에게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이 바이러스의 경우는 여러 생물, 여러, 어, 여러 가지의 동물들을 토, 통해서 그런 동물을 통해서 왔는데 이것이 사람에게 왔을 때에도 또 다른 변, 변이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천산갑에서 왔다고 치죠. 박쥐에게서 왔다고 쳐요. 그런데 새로운 인간이라고 하는데 적응하기 위해서는 돌연변이가 필요하고 거기에 살아남아야 하는 겁니다. 원래 숙주는 죽이지 않습니다. 기생생물은 숙주를 죽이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 이 바이러스는 왜 숙주를 죽이는 걸까요? 아직도 사람에게 적응하지 못했기 때문에 새로운 변이를 계속하는 겁니다. 원래는 기생생물의 대부분은 숙주가 죽으면 자기도 죽기 때문에 숙주를 죽이지 않는 것이 기본이에요. 요게 이제 안정상태가 될 때인데 지금 이 바이러스는 사람들에게 적응을 해서 안정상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안정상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변이를 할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자, 기후변화와 바이러스가 무슨 연관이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다면 아, 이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느끼셨을 거고요. 이것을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이것들이 우리에게 오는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이런 것들에게 피해를 당하지 않고 우리의 삶을 제대로 살 수 있을 것인지 하는 부분을 함께 고민하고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